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방송된 티비엔 에스티오알와이의 디젠 사랑할 수 있을까 조화에서는 박소현의 두 번째 맞선과 주병진의 마지막 맞선이 펼쳐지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소현은 절친인 황보와 산다라박을 만나 첫 번째 맞선 상대인 김윤구와의 만남에 대한 후기를 공유했습니다. 이십여 년 만에 소개팅을 한 그녀는 설렘을 감추지 못했고 김윤구에게 메시지를 보내기까지 네 시간이나 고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들은 황보는 좋은 프로그램이다 라며 감탄했고 산다라박과 함께 박소현에게 촌철살인의 조언을 건넸습니다. 박소현은 친구들의 조언에 만족하며 내가 잘 돼야 너네 소개시켜주지 라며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이후 박소현은 황보와 산다라박의 지원을 받아 서울 근교의 한 카페에서 두 번째 맞선을 시작했습니다. 커다란 꽃다발과 함께 등장한 맞선남을 본 순간 그녀는 심장이 뛰었고 예뻐 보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첫눈에 박소현의 마음을 사로잡은 또래의 맞선남은 그녀에게 이상형에 대해 직설적으로 물었고 두 사람은 같은 관심사를 지닌 사람을 원한다는 공통점을 발견하며 깊은 공감을 나눴습니다. 즐거운 대화가 이어지던 중 맞선남이 자신의 형제 관계에 대해 털어놓자 박소현은 살짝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바다로 장소를 옮긴 두 사람은 케이블카를 타고 두근거리는 밀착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고소공포증으로 긴장한 맞선남에게 박소현은 제 눈만 봐요 라며 자연스럽게 눈 맞춤을 유도했고 아래가 보이는 투명한 바닥에 자신의 옷을 깔아주는 걸크러쉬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주병진은 마지막 맞선 여인 김규리와의 데이트를 이어갔습니다. 처음에는 대화가 잘 통하던 두 사람이었지만 한 가지 질문으로 인해 정적이 찾아왔고 복잡한 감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김규리의 속사정이 공개되자 주병진은 이런저런 사연이 많으시겠네라며 그녀의 인생에 공감과 위로를 전했습니다. 세 번의 맞선을 마친 주병진은 깊은 고민에 빠졌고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 박소현과 또 다른 다이아 미스터인 박형준과 함께 모여 회동을 가졌습니다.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조화는 박소현의 두 번째 맞선과 주병진의 마지막 맞선이 마무리되며 인연 찾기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이들의 진솔한 연애 도전기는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티비엔 에스티오알와이에서 방송됩니다. 박소현은 절친 황보와 산다라박의 지원 속에서 두 번째 맞선을 시작했다. 그의 등장 순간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커다란 꽃다발과 함께 등장한 맞선남을 보며 그녀는 자신이 오랜 시간 기다려온 운명의 상대를 마주한 느낌이었다고 전했다. 이 맞선은 단순한 소개팅이 아니었다.
이상형에 대한 솔직한 대화는 두 사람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겼다. 박소현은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과의 대화가 이렇게 즐겁다니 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전해지는 감정을 느꼈다고 밝혔다. 두 사람의 대화는 마치 오래된 친구가 다시 만난 것처럼 자연스럽고 유쾌했다. 그러나 맞선남이 자신의 형제관계와 관련한 이야기를 털어놓으면서 박소현은 잠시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에게도 공감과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이어진 바다 데이트에서는 두 사람의 분위기가 더욱 고조되었다. 케이블카에서 고소공포증으로 긴장한 맞선남에게 박소현은 제 눈만 보세요 라며 따뜻한 배려를 보여주었다. 그녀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호감 이상의 진심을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옷을 투명한 바닥에 깔아주는 모습은 그야말로 걸크러쉬의 정석. 보는 이들마저 설레게 했다. 한편 주병진의 마지막 맞선은 전혀 다른 감정의 흐름으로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맞선녀 김규리와의 만남은 첫 순간부터 유쾌하고 따뜻했으나 예상치 못한 질문이 던져지며 두 사람 사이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다. 김규리가 털어놓은 속사정은 그녀가 지나온 인생의 무게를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주병진은 이런저런 사연이 많으시겠네라며 그녀의 이야기에 공감했고 이 장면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켰다. 그러나 세 번의 맞선을 마친 그는 마치 사랑의 기로에 선 사람처럼 깊은 고민에 빠졌다. 운명의 상대를 찾기 위한 여정이 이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달은 듯 그는 자신의 진심을 되돌아보며 심각한 고민에 잠겼다. 결국 그는 박소현과 또 다른 다이아 미스터 박형준과의 회동을 통해 생각을 정리하려 했다. 이 회동은 마치 사랑의 답을 찾기 위한 마지막 힌트처럼 보였다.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조하는 단순히 맞선을 넘어서 사랑이라는 감정의 복잡성과 그 무게를 시청자들에게 생생하게 전달했다. 박소현의 두 번째 맞선은 설렘과 즐거움 속에서도 고민과 불안을 함께 담아내며 그녀의 진솔한 마음을 더욱 부각시켰다. 주병진의 마지막 맞선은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삶과 인생의 깊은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여정임을 보여주었다. 사랑은 우연히 다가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우연을 필연으로 만드는 우리의 선택과 용기에서 비롯된다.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도전은 시청자들에게 사랑이란 무엇인가 라는 묵직한 질문을 던지며 깊은 여운을 남겼다. 박소현과 주병진의 여정을 지켜보며 우리는 사랑이란 결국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임을 깨닫게 된다. 이들의 도전은 단순히 연애 리얼리티가 아닌 현대인들에게 사랑과 관계의 본질을 묻는 거울과도 같았다.
이제 인연 찾기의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 이들의 이야기는 어디로 흘러갈 것인가? 다음 에피소드는 또 어떤 충격과 설렘을 안겨줄 것인가?